Good morning, everyone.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과 약속한 것처럼 우리가 생활하면서 누군가에게 질문을 할 때 언제 are you로 시작해서 물어보는지 또 언제 do you로 시작해서 물어보는지 그 실제의 문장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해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크게 구분해서 지난 시간에 수업 못하신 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are you라는 것은 비동사로 물어보는 거잖아요. 비동사로 물어보는 경우는 비동사 자체가 상태나 사실이나 또 정체성 같은 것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물어볼 때는 are you 하고 물어보게 돼요. 정체성이라고 하면은 나는 한국 사람이고 나는 여자고 나는 또 누구의 엄마고 이런 것이 정체성이죠. 그 다음에 언제 그러면 do you 하고 물어보느냐 하면 do you라는 것으로 문장을 시작하려고 하면은 어떤 행동을 물어볼 때, 어떤 움직임을 물어볼 때는 do you로 시작해서 물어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한번 그 헷갈리는 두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표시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어요. 만약에 are you로 시작한다. 제가 문장을 말씀드리면 are you로 시작한다 하면은 왼손을 들어봐 주세요. 그리고 do you로 시작해야 된다 하고 생각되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서 표시를 해주시고 do you로 시작하는 문장의 번호를 종이에다 써보세요. 네, 1번이 do you로 시작한다 그러면 1번 써주시면 돼요. 2번이 do you다 그러면 2번 써주시면 되고요. 오른손을 들고, 왜냐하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확인하기 위해서. 네, 한번 문제 내볼게요. 첫 번째 보면 너는 산책하니? 하고 물어봐요. 너는 산책하니? 여기에서 산책하다가 어떤 덩어리 표현인지 여러분이 아셔야 되겠죠? Take a walk이라고 해요. Take a walk 하면 이건 산책하다거든요. 그것을 물어보려고 하는데 do you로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Are you로 물어봐야 된다고 하시는 분은 왼손을 들어봐 주세요. 그리고 do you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1번이라고 써주세요. 네, 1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네, take a walk이라는 것은 산책을 하는 거니까 움직임이죠. 움직임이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are you가 아니고 do you로 시작을 해야 돼요. 해볼까요? Do you take a walk? Do you take a walk? 이렇게 물어보셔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do you라고 시작하시는 분은 1번이라고 써주셨으면 됐어요. 그 다음 문장은 무슨 얘기냐 하면은 너는 6시에 일어나니? 하고 물어보려는 거예요. 다시요. 너는 6시에 일어나니? 하고 물어보려고 하면은 Are you get up at 6? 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왼손을 들어주시고 Do you get up at 6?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네, 그리고 2번이라고 써주세요. 만약에 do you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2번이라고 써주세요. 네, 쓰셨어요? Are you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안 쓰시면 돼요. 네, 됐죠? 정답은 뭘까요? 그렇죠. get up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나는 거잖아요. 일어나는 거, 6시에 일어나니 하니까 움직임이 따르는 거기 때문에 do you get up at 6? 이렇게 얘기해야 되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Do you get up at 6? Do you get up at 6? 네, 너 6시에 일어나 하는 것은 do you로 시작한다. 그래서 오른손이 맞는 거죠. 그 다음 문장은 여러분들이 너 행복하니? 하고 물어보려고 해요. 너 행복하니? 네, 뭘로 시작하면 될까요? Are you happy? 해야 될까요? 왼손이죠. Do you happy? 오른손이네요. 네. Do you happy라고 생각되시는 분만 3번이라고 써주세요. 네. Are you happy인 분은 안 쓰셔야 되죠. 네. Do you happy라고 생각되시는 분만 3번이라고 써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정답은 뭘까요? 그렇죠. 이것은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Are you happy죠. 네, do you happy가 아니고 Are you happy 해야 되겠죠. 너 행복하니? 다시 한번요. Are you happy? 네, 맞아요. 다음 문장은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를 묻는 거예요. 너 한국 사람이니? 하고 물어보려고 해요. You are Korean 해야 되는데 그 앞에 are you를 붙여야 될까요? Do you를 붙여야 될까요? 네, 왼손이면 쓰지 마시고 오른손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만 4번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한번 써보세요. 네. Are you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번호를 안 쓰시면 돼요. 네. 정답은 뭘까요? 그렇죠. 이것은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Are you a Korean? 이렇게 말씀하셔야죠. 너 한국 사람이니? 하고 물어보셔야 돼요. Do you a Korean? 하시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정답을 여러분들이 또 나름대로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다음 문장은 너 공부하니? 하고 물어볼 거예요. 너 공부하니? 네, 그럴 때 Are you study? 해야 되는지 Do you study? 해야 되는지 왼손, 오른손 어떤 손이세요? 네, 오른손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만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5번이에요. 5번. 네, 어떨까요? Study라는 것은 공부하는 거니까 움직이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do you study 하셔야지 are you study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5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음 문장은 너 바쁘니? 하고 물어보려고 그래요. 바쁘니? 하고 물어보려고 할 때 are you 바쁘니? 하고 물어보는 것은 you busy죠. Busy. 네, 그럴 때 are you busy를 해야 될까요? Do you busy를 해야 될까요? 네, are you busy라고 하는 분은 안 쓰셔도 되고 do you busy라고 하는 분만 6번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쓰셨나요? 네, 오른손 들으셨죠? 네, 6번 써주시고 정답은 뭘까요? Busy라는 것은 움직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거 참 착각하기 쉽거든요. 바쁘니까 막 움직이는 것을 나타낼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고 상태라는 거죠. 바쁜 상태이다의 줄임말이기 때문에 네, are you busy 하셔야 돼요. Do you busy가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학생들이 혼동을 많이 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are you busy 하셔야 돼요. 그래서 do you busy라고 생각해서 오른손 드신 분만 6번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어요. 다음 문장은 너 학교에 가니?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너 학교에 가니? 학교에 다니니? 하는 말도 돼요. 그렇게 물어보려고 하면은 are you go to, 학교에 가니 하는 말은 you go to school 이렇게 앞에를 빼면 그렇죠. You go to school인데 are you go to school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왼손을, do you go to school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7번이라고 써주세요. Do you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네, 정답이 뭘까요? 그렇죠. 학교는 움직여야 가잖아요. Go가 나왔잖아요. Go라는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너 학교에 다니니? 학교에 가니? 하는 것은 Do you go to school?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다시요. Do you go to school? 그 미국 사람들처럼 하려고 하면은 Do you go to school? 이렇게도 발음을 해도 돼요. 네, 그렇게 해서 너 학교에 다니니? 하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do you라고 생각하시는 분만 7번이라고 쓰셨죠. 네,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어떤 상태를 물어보느냐 하면은 너 배고프니? 하고 배고픈 상태를 물어보는 거예요. 너 배고프니? 하면은 you hungry, hungry라고 하면 배고픈 하는 뜻이죠. 네, 배고프니? 하고 물어보려고 하면은 이것이 움직임일까요? 그러면 네, are you일까요? do you일까요? Are you면 왼손, do you면 오른손. 네, 어떤 손이세요? 네, 오른손이요? 오른손이면 8번이라고 쓰셔요. 그리고 왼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번호를 안 쓰시면 돼요. 네, 쓰셨죠? 다시 한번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면 네, hungry라는 그 배고픈 거는 상태예요. 움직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are you hungry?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are you hungry? 너 배고프니? 너 배고파? 하고 묻는 거예요. 다시 한번 are you hungry? 그 다음 문장은 당신 선생입니까? 하고 물어보려고 해요. 그러면은 are you로 해야 될까요? Are you는 왼손이죠? Do you로 해야 될까요? 네, 오른손. 어떤 거세요? Do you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9번이라고 적어주세요. 네, 9번이라고 적어주시면 Do you a teacher? 이렇게 되죠. 네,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면 9번. 정답은 뭘까요? 선생이라는 것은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사실이나 또는 정체성. 그러면 are you로 물어봐야 되죠. 네, 그래서 are you a teacher? 당신 선생이세요? 하고 묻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또 물어요. 당신 책 읽어요? 하고 물어봐요. 당신 책 읽어요? You read a book? 이렇게 앞에는 are인지 do인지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손을 들어주시고 read a book이 책을 읽다. You read a book. 당신 책 읽어요? 하고 이제 물어볼 건데 are 하면 왼손, do 하면은 오른손. 어떤 거세요?
책을 읽는 거는 움직이는 거잖아요. 움직여야 책을 읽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Do you read a book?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오른손이 맞아요. 오른손이라고 생각하신 분 10번이라고 쓰셨죠? 네, 쓰시고 오른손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총 10개의 문제를 지금 풀어봤는데 어떠신가? 제가 정답을 말씀을 드릴게요. 정답은 번호가 do you만 적으시라고 그랬죠? 그 정답은 1번, 2번, 5번, 7번, 10번 이렇게 5개예요. 다시 한번 1번, 2번, 5번, 7번, 10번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채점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의 문제에 10점씩 주면 몇 점인가? 여러분들이 채점을 해서 점수를 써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의 실력을 체크를 해보셨는데 이 문장들을 그냥 느낌으로 어떤 우리의 감정이나 상태나 사실 또 정체성 이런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are you로 물으시고 뒤에 어떤 움직임이 온다 생각되시면은 do you로 물으시는데 착각하지 마실 것은 바쁜 거는 상태지 행동이 아니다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열심히 연습하셔야 되겠죠? 그것만이 여러분의 것이 되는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See you next time.